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업인티비입니다. 어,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는데요. 어, 오늘은 제가 그 두릅나무를 좀 잘라 가지고 한번 촉성재배, 촉성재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지금 이렇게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지금 눈이 여긴 녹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제가 한 심어놓은 두릅나무를 심어놓은 지가 한, 한 오, 육 년 된 것 같아요. 네, 언제 심었는지 모르겠는데 심어놓고 관리를 안 해가지고 그 상태를 좀 보려고, 네, 보려고 합니다. 네, 정면을 해서 향해서 좀 찍, 찍으면서 가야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눈이 내려가지고 이렇게 지금 여기 밑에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죠? 네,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짐벌을 이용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어떻게 좀, 좀 덜 흔들리나요? 좀 안정감이 있나요? 모르겠네요. 네, 이쪽은 제가 그 곤드레를 심었던, 네, 곤드레를 심었던 곳이고요. 아, 뭔가 겨울에는 참 황량하네요. 네, 낙엽이 다 지고 없어서.
지금 두릅 나무 가지를 좀 몇 가지, 몇 가지 좀 잘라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마디마디마다 잘라서 순이 나는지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두릅나무를 좀 뭐 많이는 아닌데 조금 심었을 때, 아, 품종을 확인을 안 하고 그냥 심었어요. 싸서 인터넷에서. 네, 그때는 뭐 그냥 조금 먹을 거 좀만 심자는 생각에 사서 심었는데, 그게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나는 순이 나는 그 품종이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심어놓은 두릅나무는 어떤 품종인지 과연 마디마디마다 새순이 나서 먹을 수 있는지 이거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엄나무하고 두릅나무하고 같이 심었거든요. 지금 보이시면 뭐 몇 가닥 없는데, 네, 몇 주 없습니다. 여기 경계로 쭉 해가지고 경계로 해서 제가 이거를 심은 거거든요. 어, 지금 이제 굵게 많이 올라왔네요. 네, 이거를 참 잘라줬어야 되는데 이게 좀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laughs> 이거는 뭐 이거는 뭐 엄-, 어마어마하게 굵어가지고, 아이고. 네. 아무튼 네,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경계를 좀 울타리를 좀 울타리 같은 효과를 좀 내려고 이 일각쪽으로 해서 쭉 삥 둘러서 심었거든요. 근데 두릅나무가 굉장히 잘 컸네요. 두릅나무가 굉장히 잘 컸는데 이거 가지치기를 <laughs> 해가지고 아, 이게 죽은 것 같습니다. 아, 눈은 살아있네요. 어, 네, 이건 살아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지금 이건 엄나무인데, 이거는, 네, 이건 엄나무인데, 엄나무인데 이건 작네요. 이거 관리를 좀 해줬어야 되는데 해주지 못하다 보니까 엄나무는 굉장히 좀 왜소하네요. 저건 뭐 길이만 그냥 엄청 길고. 아, 네, 하여튼 그래서 <clears throat> 크기가 참 작습니다. 네. 이거 한번 낫으로 한번 베서 옆으로 나와서 이렇게 자란 거고요. 처음부터 이거 잘못 전지를 해가지고 참 이 모양도 그렇고 별로 예쁘지가 않네요. 네.
이게 마디마디마다 이게 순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게 너무 가까워서 초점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안 맞지? 네, 순이 나올지 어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잘라서 잘라서 한번 순을 한번 틔워 보려고 합니다. 순이 나올지. 이거는 뭐 거의 보이시나요? 이게 굵기가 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오 센티미터 정도 굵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두릅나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이건, 이건 한 줄, 한 줄기에서 이게, 이게 같이 나온 것 같은데요. 열네.
열넷, 열다, 열다섯, 열여섯.
어, 이거는 밑에까지 잘라준 것 같은데, 이게 죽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죽었네요. 이거 죽었어요, 죽었어. 예, 이건 죽었네요, 죽었어. 죽었네요. 이것도 죽은 것 같습니다. 음, 이것도 죽었네. 네, 관리를 안 해주다 보니까 이게 다 죽었네요.
열다, 열다 너무 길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뿌리를 좀 끊어 가지고 봄 좀 땅 좀 녹고 봄에 좀 따뜻해지면 어, 이식을 하면 제가 봤을 때 못해도 한, 한 최소 한 오백 주 정도는 뭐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처음에 <clears throat> 모목, 모목이 왔을 때 무슨 젓가락 같았어요. 젓가락 같았어요. 진짜. 정말 아, 이걸 언제 키우나 싶을 정도? 이거 보이시나요? 아, 얘도 죽은 것 같아. 아, 얘도 죽었네요. 아, 이 옆에 것만 살았네. 옆에 것만. 아, 얘만, 얘만 살았네. 예, 얘만 살았습니다. 같이 나왔는데 얘는 죽었네. 예, 죽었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 뭐 이렇게 이거보다 훨씬 더 가늘었어요. 예. 이거보다 훨씬 더 가늘고 조금 해가지고 이걸 언제 좀 키우나 싶었어요. 이게 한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이제 한 삼 년째 되니까 뭐 그때부터 막 미친 듯이 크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 몇 개를 좀 잘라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내년에 봄에 일단 제가 테스트를 좀 하고 내년 봄에 순을 따서 먹은 다음에 좀 가지치기를 좀 크게 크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아예 이쪽 밭을 그냥 아예 두, 두릅밭으로 아예 만들어 버릴까. 여기가 한, 한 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면적이 한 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내년에 아예 여기를 두릅밭으로 만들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가 원래 곰취가 나는 자리거든요. 네, 이쪽에 곰취가 자라, 이쪽 전체를 다 곰취로 했, 곰취를 이렇게 재배를 했었고요. 그리고 저쪽 끝, 끄트머리 쪽에 그 산마늘을 좀 심었었는데 고라니가 내려와서 산마늘은 다 그냥 다 뜯어먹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뭐 죽다시피 하고, 그리고 또 이 곰취가 음지 식물이다 보니까 지금 이쪽 옆에 보시면 이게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나무가 있어서 햇빛 때문에 이게 응달 있는 부분, 예, 요쪽, 요쪽 부분만 곰취가 있고, 예, 요쪽에 심어 놓은 건 또 다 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쪽은 뭐 그냥 뭐 이것저것 그냥 조금 조금씩 그냥 심고 뭐 그랬는데, 그냥 아예 두릅 나무를 이쪽에다가 쭉 심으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이쪽에 있는 거를 전부 다 캐가지고 이식을 좀 하고, 어, 지금 제가 작년부터 조성을 하고 있었던 그쪽 농장에다가, 어, 나머지도 그쪽에다 이식을 하고, 또 새로운 그 종근을 좀 사서 추가로 좀 이식을 좀 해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두릅을 좀 많이 키워 가지고 좀 단기 소득 작물로 해서, 어, 좀 소득을 좀 낼 수 있도록, 그리고 과연 얼마가, 얼마의 소득이 날 수 있는지 <clears throat> 좀 테스트도 할 겸, 네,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삼각대가 없어 가지고 이거를 세워놓고 좀, 아, 자르는 장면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단 제가 자르고서, 자르고서 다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엄나무 줄기 하나랑요, 어, 지금 엄나무 줄기 하나랑, 여기요, 엄나무, 엄나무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엄나무 줄기 하나랑, 그리고 두릅, 두릅 이렇게 세 줄기, 예, 세 줄기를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요. 실내에서 테스트 해보고 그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